자이브 몇 번 할 차례예요?
모르겠고 드디어 치킨웍이네요.
아, 치킨웍은 십칠 번이 되겠습니다.
네네.
십칠.
치킨웍은 선생님, 뭐 여성의 입장에서 보면 상당히 재미있거나 그 다양한 느낌을 낼 수 있는 본인의 의지로 요염하건 재미있건 귀엽건 섹시하건 다양한 느낌을 낼 수 있는 게 치킨웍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어요.
네. 음흠. 네. 음. 네. 음흠. 음. 네. 그 자이브 하면 그 좀 자유분방하고 좀 위트 있고 어, 그런 부분들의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 치킨웍의 표현에서 그, 그런 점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음, 네, 네.
음, 약간 우스꽝스럽고 재밌는 그런 표현.
네, 네.
저 여, 여자분이 닭처럼 걷는 거예요.
네.
이렇게 닭처럼 요염하면서 뭐 섹시하면서 그건 알아서 이제 자기 표현을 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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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네, 네.
약간 우스꽝스러우면서. 음, 남자는 닭이 도망가는데 잡아가지고 이리와 어디가?
네.
아, 이런 모습이에요. 자, 치킨웍을 한번 해볼게요.
네. 네.
자, 표현은 자유롭게 하시는데, 어, 자, 우리는 어, 기본적으로 알아야 할 부분들을 얘기하겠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hold 되어서 십육 번에서 curl whip이 끝났어요. 자, 여기서 바로 치킨웍으로 이어집니다. 어, far away, throwaway로 보내는데 거기서 남자가 손을 한 번 더 뒤집어주면 여자가 반대편으로 몸이 더 돌아서 달려가게 돼요. Rock step으로.
네.
러닝으로 해도 되고요. 자, 해볼게요.
네.
시작. One, two, kick, 아, 킥, 킥, 아, 킥. 자, 여기 잡혀있어. 아직 돌지 마. 잡혀있어. 도망가려고 하는 닭을 어디가?
네.
데리고 왔죠.
네.
자, slow.
네.
그 다음 발이 또 slow. 이게 또 치킨웍이 나와요. 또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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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American spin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음, slow 두 번, quick 네 번.
네. 네.
자, 통합 루틴이에요. 뭐 치킨웍은 여러 가지가 있고요. 어, 경기를 뛰는 선수들도 치킨웍을 많이 하고 있는데, 어, 더 모션을 크게 하기도 하고요. 더 재밌게 하기도 해요. 자, 우리는 일반적인 치킨웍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시작. One, two, kick, 아, kick, kick, 아, kick, 아, slow, 아, slow, 아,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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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kick, kick, 아, kick. 음, 간단하네요.
네.
자, 여성 스텝을 한번 윤희연 선생님이 어, 어떻게 하면 좀 예쁘게 표현이 되는지 설명을 좀 해주세요.
네. 제가 설명을 해야 될까요?
네.
어, 선생님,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치킨웍에 대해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네. 네.
처음 선생님이 해주시는 lock and 때 저는 구십 도 회전을 합니다, 선생님.
네. 네. Lock and. 네.
그 다음 사세에서 남성을 조금 더 말아서 사세를 했다가 뒤집어서 전진.
네. 네.
네. 자, 여기서 어, 설명을 하나 해야 될 게 빠졌어요.
그다음, 네. 네.
자, hold가 되어 있으면 여, 여자의 손이 남자의 팔 위에 올라가 있는데 이 손을 여성 스스로 자, 넘겨주는 센스.
네. 네. 가지고 가네요.
예.
네.
그리고 그 다음에 다시 올려서 자기 표현을 하겠죠.
네. 네.
손동작은 자유입니다. 자, 이 다음에 자, 발과 함께 손짓.
네.
이것도 자유예요.
네. 이때 쌤 저는 앞에서 리드해주는 쌤을 믿고 지금 거의 누운 상태네요.
네. 음.
체중이 뒤로 가 있어요.
음. 자, 체중이 뒤로 갈 수 있는 건, 자, 남자가 확실히 이렇게 걸어서 잡고 있다라는 믿음.
네. 네.
어, 머리가 뒤로 가 있었을 때 여자의 자세가 예뻐요.
네.
자, 머리가 앞으로 와보세요.
네. 네.
불안해 보여요. 저도 불안해져요.
네. 네.
자, 확실히 믿고 잡혀 있으면, 잡혀 있으니까 제가 slow부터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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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을 데리고 오는 모습입니다.
네. 네.
Slow and slow, 아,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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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자, 마지막에는 조금 더 오게끔 당겨줘서 American spin으로 부딪혀주죠.
음, 네.
음. 자, 이때 여자의 발과 자, 손에 대해서 윤프로가 하고 있는 아름다운 모습을 한번 자, 저쪽을 향해서 한번 걸어가면서 보여주세요.
네. <laughs> 제가 여기서 선생님?
네, 네.
슬로우. 아, 선생님 이거는 손보다는 발의 모양이 중요한데 어, 허벅지 안쪽에 종아리 안쪽보다는 허벅지 안쪽에 허벅지 안쪽에 살을 조금 더 서로 이렇게 부딪히면서 비비면서 지나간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Slow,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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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허벅지가 이렇게 벌어져 있지 않고 좁, 좁아지게 이렇게 모으면서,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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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허벅지를 붙이면서 지나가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네, 허벅지와 무릎을 스치면서, 네,
네. 그런데 이거를 허벅지 전혀 생각 안 하고 하면 제가 쳐도 선생님 자꾸 다리가 벌어지거든요.
네, 그 치마를 입어서 안 보이는데 제가 표현을 해볼게요.
네.
자, 허벅지가 붙이고 있는 다리의 표현은 굉장히 여성스럽고 예쁜데 안 붙이면 음, 굉장히 모양이 음,
네. 네. 아, 네네. 그렇게 되더라고요, 선생님. <laughs> 어, 그래서 가장 신경을 쓰고 치킨웍을 할 때 중요한 부위는 허벅지 안쪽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좀 골반도 요렇게 좀 비틀어주는 모습이 좀 필요합니다.
네. 네.
네, 그냥 이렇게 정면으로 갖지 말고 비틀어서.
네.
자, 그리고요, 손은 어떻게 합니까?
아, 손은 선생님?
네.
남성에게 잡혀있는 손.
자, 한 손은 잡혀 있어요. 네.
네. 나머지 손은 하늘, 머리, 가슴, 치마, 뭐, 네.
그래서 아, 그래서 예, 거기까지.
<laughs>
예. <laughs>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이렇게 막 자기를 이렇게 쓸어내리면서 음, 요염한 어, 몸짓을 하는 거는 어, 자유롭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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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남는 손은요? <laughs> 네. 네, 네.
예, 그런데 이게 요염함을 그냥 나오는 게 아니에요.
네.
연습을 통해서 나와요. 이건 연기지 않습니까?
음, 네, 네.
아무것도 안 하면요, 뒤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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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보일 수가 있어요.
네, 네, 네.
그런데 이게 손이 가만히 있지 않고 어딘가 이렇게 좀 표현을 하고 아니면 뭐 치마라도 이렇게 좀 잡아주면 예쁜 표현이 되겠죠.
그렇죠. 손이 선생님 개인적으로 여성의 춤은 이 손을 내가 자신 있게 쓰지를 못할 때는 치마 잡고 있는 게 가장 편안합니다, 선생님.
네. 네. 예. 어, 네.
내 몸동작에 방해되지도 않고 그러는 것 같아요.
음, 특히 자이브에서 치마를 이렇게 치켜 올리는 모습이 많이 보이는데, 어, 굉장히 그게 섹시하게 보여요.
네. 네, 네.
어, 그리고 뭐 손 동작을 따로 하지 않아도 이 치마가 움직이고 이 다리가 살짝 보여주는, 어, 거기서 이 표현과 저 감정이 느껴져요.
음, 네, 네. 경쾌하게도 보이죠? 네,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실제로 추다가 보면 자이브가 치마가 걸리니까 나도 모르게 자꾸 치켜 올리고 나서 뭔가를 하는 그런 모습이기도 합니다.
음, 맞아요. 네, 네. 네. 그 매니아분들, 여성분들이 보면 이 치킨웍을 할 때 거의 대부분 처음에 배운 정석이 다 손이 여기 있는 상태거든요.
네. 음. 네.
치킨웍을 하는 내내 이 손이 옆에서 지금 고정하고 있으면 사실 저도 손을 여기다 고정해 놓고는 발의 하체에 이게 동작이 잘 편안하게 나오지 않거든요.
네. 예. 아, 네. 음흠. 네.
그래서 손을 조금 움직이는 게, 움직이는 게 부자연스러우면 치마를 잡고 옆에다 두는 게 가장 편안하게 표현되지 않는 방법일 것 같아요.
예. 음, 그것도 좋아요. 네.
표현되는.
음, 네. 손은 뭔가, 어, 표현을.
네. 하늘, 머리, 어깨, 네.
아, 아, 네. 그렇게 외울 필요는 없고요. 자유로. 네. 자유입니다.
선생님 그렇게 안 하면 그거 안 나옵니다.
네, 그건 수업할 때 하기로 하고요. 여러분이 더 예쁘게 할 수 있어요.
네네.
자, 치킨 없어.
남성의 치킨웍 설명을 선생님 부탁드립니다. 여성의 치킨웍은?
음, 남성은요, 어, 자, 여자의 발에 맞춰서 여자가 오른발로 이렇게 sweep을 할 때 나는 왼발로 sweep을, 다시 또 오른발로 sweep을 두 번, 스, 슬로우, 슬로우, 그다음에 아, 놓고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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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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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렝게 스텝이네요.
자, 뒷걸음질 하는, 어, 모습이기도 하고요.
네, 네, 네.
또 여자가 sweep을 할 때 나는 그냥 slow, slow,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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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이렇게 뒷걸음질로만 표현을 해도 됩니다.
음. 아, 이 두 번째 스텝이 훨씬 매니아분들이 편안하게 쓰시던 방법인 것 같아요.
네. 아, 편하죠.
네, 네.
음, 그런데 이제 조금 여유가 있다면 여자가 제자리에서 sweep을 할 때 나도 같이 해주는 것도 괜찮고요.
음. 네, 네. 함께, 아, 네, 네. 네, 네.
음, 끌고 올 때는 나는 끌고 와야 되기 때문에 이제 걷는 거에 충실하고, 여자가 멈춰서 있었을 때는 sweep을 나도 같이 해줘도 괜찮아요.
네. 음. 네, 네. 선생님, 어, 치킨웍을 스텝을 표현하고 있을 때 남성분들이 끌고 갈 때 성큼성큼 가주시는 게 좋은가요?
네.
아니면 작게 움직여주는 게 메렝게 스텝처럼 움직여주는 게 좋은가요?
네. 여성분의 머리가 어디에 있었어요?
뒤에 있습니다.
뒤에 있었죠.
네.
성큼성큼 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을 것 같아요. 네.
잡아보세요.
<laughs> 네.
머리가 무거워서 상당히 못 가.
아, 여성 때문에 방해가 되는군요, 선생님.
음.
음.
근데 여자도 머리가 뒤에 있으면 성큼성큼 못 와요.
네, 네, 네.
대신 다른 표현할 것이 많죠.
네.
음, 그쵸? 음, 이거 성큼성큼 와볼게요.
네.
시작. 네, 이상해지잖아요. 네, 깨져요, 리듬이.
<laughs> 네, 그러네요.
네.
음.
보폭에 욕심을 낼 필요는 없습니다.
네, 네.
제자리에서도 표현할 수 있어요.
킥, 킥, 킥 이렇게도 돼요.
네, 네, 네.
음, 둘, 둘 다 허리, 음, 헤드의 무게가 반대편에 있기 때문에 팽팽함에서 그런 표현이 돼요.
네, 네.
제자리에서 표현하는 것도 재밌습니다.
네, 네. 네.
치킨웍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